안녕하세요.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입니다. 어디 가나 젊으나 고령화 시대고요. 노약자도 있습니다. 건강한 조심하시고요. 어디 가나 힘든 건 사실입니다. 자, 건강하세요. 오늘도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인드 생각으로 힘찬 즐거운 하루 화이팅입니다. 자, 어디 가나 힘든 건 사실이고요. 자, 전에 했던 후배들이 사회생활 이야기를 올라다운데요. 자, 저도 사회생활 할 때 서비스직이라는 게 있습니다. 매출 떨어지면은 관리자한테 독촉하죠. 일하시려면 관리자님 와주세요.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오늘 물 관리했어요. 직원을 하니까 본사에서 애들 물 관리했지. 새로 직원 물 관리 뜻은 직원을 바꿨으면 오늘은 며칠은 회식하고 애들이 몸 아프면은 니들 건강식을 챙겨라. 그 얘기 맞아요. 그리고 뭐 쉬는 날 빨간 행사들 하면 물건 공짜 돌려라. 그러면은 사람들이 계속 더 달라고 하죠. 그러면은 서로 싸움 나요. 누구 연장 근무하죠. 그러면 어느 날은 밤새로 일을 해요. 그리고 서로 싸움 나요. 그리고 회사에서 야 오늘 차 누가 단차 다 바꿔. 지세려면 무조건 강제로 바꿔도 회사 주식하라면 주식하고 나중에 그거 다 돈 못 빼요. 다 왜냐하면 인수인계를 해야 되는데 인수인계 안 된 상태도 있고 차 이전도 안 되는 보험 처리만 하고 그런 차가 있어. 나중에 주인이 안 차라오는 경우도 있어. 자, 나중에 차로 올게 했는데 못 차라오고 그 차 계속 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사회고요. 사회 지금은 모르겠어요. 제가 일을 그만둔 지 꽤 오래돼 갖고요. 사회가 변해도 변화 없을 수도 있어요. 변화도 있을 수도 있고 개면 차이점 있고 이 점 양해 구하고 부탁드리고요. 자, 어디 가나 회사 있어요. 누구는 대리, 팀장 있어요. 그러면 어느 계장, 이사장, 본부, 그리고 점장 있어요. 근데 대리라도 밑바닥이라 커피 타는 신문은 경리처럼 있고 팀장도 팀장 주임도 커피 타는 대리 심부름꾼도 있어요. 근데 다른 직업은 서비스 팀장이면은 또 주임 한 적 있어요. 애들 가르쳐주면은 밑에 그냥 차창 깨져요. 그럼 사고 나잖아요. 그 밑에 처리 못하면 위에 올라오면 이 아래 애들 어떻게 교육시켰어. 그 용 맞아요. 그리고 서비스 매장 내잖아요. 근데 애들 교육시켜서 내보냈어요. 문제 생기면 다시 가서 그 매장 가서 다시 교육시켜야 해요. 그게 현실이고 지금은 어떻게 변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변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어디 가나 연장 근무회사 있고 연장 초과해도 수당금 안 나온 데도 있고 나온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마다 차이 있고요. 어디 가나 힘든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변화는 있습니다. 회사마다 차이 있고 유전 양해구역 부탁드리고 오늘도 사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건강하세요. 면역력 키우시고요. 자, 어디 가나 젊은 사람, 노약자, 노는 사람 많고요.
어리거나 본 자식은 자식, 나는 재혼했으니까 또 결혼하면 끼리끼리 노는 사람께 또 가서 헤어지고 또 헤어지고 그렇게 도는 거야. 그렇게 한 거면 안 돼요. 어리거나 변화는 없습니다. 유전하고 사는 사람도 많고요. 멀어진 나중에 멀어지긴 사실이에요. 그 개인만 차이 찍고 이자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 자, 강원 정선군 설령농원 사는 모습 자 올려드리는지 올려드리겠는데요. 여기 바람 부르기, 불어갖고요. 해발이 사는 지역에 말하기 힘들어요. 바람 불기 힘들고. 자, 그리고 건강하세요. 강원 정선군 설령농원이었습니다. 이 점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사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힘찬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